남양주시 지역 주민들의 숙원이었던 진접도서관이 1년간의 공사를 마치고 문을 열었습니다. 집 근처에서 각종 문화체험을 할 수 있어 그동안의 갈증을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최창순 기자입니다.
남양주 진접읍의 공공도서관이 문을 열었습니다. 공공도서관 건립은 여가시설이 부족한 이 지역 주민들의 숙원이었습니다.
그래서 옛날에는 책을 많이 사서 봤는데 서점 갈래도 너무 힘들고 여기 이제 도서관이 생김으로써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와서 이제 다 볼 수 있고.
단순히 책을 읽는 공간을 탈피한 복합 문화공간이 컨셉. 선사시대의 우물과 집터가 발견된 부지의 특성을 살려 발굴된 유물을 그대로 전시해 인테리어에서도 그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. 지하 1층, 지상 4층 규모로 어린이 자료실과 디지털 자료실, 주민들을 위한 문화강좌실과 동아리방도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또 전국 최초로 뽀로로 도서관을 설치해 아이들을 위한 감성체험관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. 진접도서관은 경기도의 200번째 공공도서관으로 지난 2006년 100번째 도서관이 개관한 이후 7년 만에 공공도서관이 2배나 늘어난 셈입니다. 이로써 전국 공공도서관의 23%가 경기도에 위치해 전국에서 가장 많은 도서관을 보유한 지자체가 됐습니다.
음악도서관, 예술도서관, 문화도서관처럼 각 지방자치단체의 특색 있는 도서관을 갖다가 기초지방자치단체와 협력해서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.
도민 1인당 장서수를 2.5권으로 확대하겠다고 밝힌 경기도. 집 근처에서도 쉽게 책을 볼 수 있는 작은 도서관을 1,300개 설치한 한편 오는 2017년까지 500개의 공공도서관 건립을 계획 중입니다. 경기슈TV 최창순입니다.